신형 엑스 쓰리를 간략하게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께 소개드리려고 가져온 X three 모델은 이십 M 스포츠 프로 모델입니다. 일반 M 스포츠보다도 좀 더 내외관에 스포티한 parts들이 들어가고 옵션이 좀 더 강화된 모델이고 전반적인 느낌만 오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전작 대비해서 사이즈가 굉장히 커진 모습을 보여주고 영상으로 공개되었을 때 그렇게 욕을 먹었는데 실물은 완전 딴판이에요. 정말 예쁘고 우아한 매력이 보이는 그런 패밀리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M 스포츠 프로 모델이기 때문에 전면부에 블랙 kidney grille이 들어가고 일반 M팩 kidney grille은 모양이 좀 다릅니다. 상단 이미지 참조해 주시고요. 하나하나 뜯어보면 자, 새롭게 바뀐 엘이디 헤드라이트의 디자인입니다. 블루 포인트가 옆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예쁘다라고 보실 수 있고, 이 예쁜 블루 하이라이트는 M 스포츠 trim부터 들어가고 베이스에선 제외됩니다. 이 Iconic Glow kidney grille, 야간의 존재감을 뽐내줄 수 있는 Iconic Glow kidney grille이 이렇게 멋지게 들어갑니다. 영상으로 잘 안 담기는 것 같습니다. 역시 여러분 이번 엑스 쓰리는 실물을 꼭 보셔야 돼요. 차 사이즈가 아주 아주 커졌습니다. 전작 엑스 쓰리가 사 인 가족이 운영하기에 약간의 부족함이 있었다라고 느껴지셨다면 신형 엑스 쓰리는 이 사이즈가 전혀 부족함 없이 사 인 가족을 모두 커버할 겁니다. 이 프로 옵션만의 이십 인치 휠 사이즈와 레드 브레이크 캘리퍼, M 스포츠 일반 trim은 조금 다른 휠 디자인과 십구 인치 휠, 그리고 블루 캘리퍼가 들어갑니다. 후면부 tail lamp의 디자인이 아주 예쁘고 실제로 보면 입체감이 꽤나 느껴지는 디자인인데 영상으로는 이게 안 담겨서 너무 아쉬워요. 저희 전시장에 방문하셔서 엑스 쓰리를 실물로 보신 분들은 전혀 멍청하게 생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실내 디자인이 완전히 확 바뀌어버렸죠. 이렇게 형태가 취해져 있고 도어 쪽에, 그리고 D컷, 새로 바뀐 M핸들 디자인, 가운데 ambient light가 이렇게 테두리가 들어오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보면 정말 밸런스 잡힌 ambient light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뭔가 안정감이 느껴져요. 직선적이고 안정감이 느껴지면서 BMW 치고는 우아한 매력까지 많이 더해준 것 같습니다. 이 열 무릎 공간이 한번 보시면 한 뼘이 남습니다. 아주 아주 편안하게 앉아서 음, 여유로운 공간을 만끽할 수가 있고, 이 glass roof의 개방감이 진짜 대박입니다. 이렇게 이어져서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데 뒷좌석 승객이 고개를 약 사십오 도까지 들어도 이 유리 끝단 부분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 정도로 개방감이 넓은 파노라마 glass roof가 장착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군더더기 없이 너무 깔끔한 공조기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도어 쪽에 보시면 여기 이 도어의 느낌이 약간 직물을 이용해서 패턴을 그려놓은 느낌인데 이게 가죽이 아니에요. 직물을 이용해서 패턴을 짜놓은 느낌인데 이게 처음에는 아, 왜 가죽을 뺐냐 약간 이런 느낌이었지만 뭔가 흡음의 기능도 할 것 같고 굉장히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안정감, 안정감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가죽에는 데미지가 이렇게 가게 되면 굉장히 마음이 아픈데 그런 느낌도 없이 뭔가 안정감 있는 느낌을 주는 그런 소재예요. 자, 앞좌석으로 넘어오게 되면 새롭게 바뀌는 핸들 디자인을 정확하게 보실 수가 있고, 천 같은 소재가 이쪽에도 쭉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시보드까지 전부 다 그 소재가 쓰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 불호였지만 실제로 느껴보고 여기 굉장히 호감이 가는 느낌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기어봉이 삭제되고 toggle식 기어 노브, 그리고 크리스탈 조그 셔틀이 들어왔고요. 그냥 딱 이렇게 앉으면 차가 아주 커졌다는 느낌이 바로 들어요. 아, 진짜 크네 이제. 트렁크 공간입니다. 전작보다 이십 리터가 더 커졌습니다. 오백칠십 리터를 보여주고, 일단 이제는 사 인 가족 어떻게 운행을 해도 공간이 남습니다. 비엠더블유에서는 실내 공간을 크게 뽑는 브랜드가 아닌데 엑스 파이브까지 가지 않아도 공간에 대한 만족감은 충분히 줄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트렁크 하단부를 들어 올리면 과거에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되었던 이런 부분들의 공간이 새롭게 나오게 되고 히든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겠죠. 본네트를 한번 열어보면 이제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결합된 저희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이 나오게 되는데, 엑스 쓰리는 이십 디 디젤, 이십 가솔린, 엠 오십 삼천 씨씨 가솔린 세 가지 엔진 라인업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지금 요거는 이천 씨씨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결합 모델이고, 백구십 마력에 삼십일 점 육 토크로 마력과 토크가 전부 다 상승되었고요. 복합 연비가 십 점 구나 나옵니다. 과거에 있었던 저희 풀 체인지 전의 모델이 구 점 팔 킬로미터 퍼 리터였을 거예요, 연비가. 네, 이제는 십 점 구까지 복합 연비를 내주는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결합된 엔진이 장착되었다고 보시면 되고, 총평을 하자면 차량 자체가 굉장히 커져서 사 인 가족이 이용하기에 매우 여유롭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기존 대비해서 서스펜션이 실제로 주행해보면 조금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한국 도로 상황에 맞게 좀 더 타협을 해주었다 라고 보실 수도 있고, 그렇지만 단단함을 잃어버린 건 아닙니다. 비엠더블유스러움은 간직하고 있지만 아주 약간 조금 더 부드럽게 세팅을 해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물 디자인이 아주 아주 예쁘다는 거, 사진빨을 진짜 못 받는 차 같습니다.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BMW 엑스 쓰리는 구매 대상 차종에 넣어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